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역사 속 인물에게 미션을 건네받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로 이 부분에 착안하여 시크릿 코드라는 제목으로 최근 학생들에게 친숙한 메타버스 그리고 방탈출 게임이라는 수단을 활용해 교육자료를 제작한 김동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해당 교육자료에서 학생들에 대한 타겟으로 삼은 것은 여성인권운동사 메타버스 방탈출 게임을 통해 역사적 감정이입을, 그리고 학생인권운동사 메타버스 인권운동사 게임을 통해서 역사의식의 함양을 이끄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학생들과 직접 더불어 생활하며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 상관없이 다음 역사 수업 시간이 너무 기다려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교육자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여성인권운동사 메타버스 방탈출 게임은 세계사 영역으로 blended 및 flipped learning 방식을 통해 프랑스 혁명부터 1920년대 여성인권운동에 대해 학습하고 이에 대해 모둠별로 메타버스 공간에서 게임을 통해 역사적 맥락을 이해하는 활동입니다. 그 다음 차시에 진행되는 학생인권운동사 메타버스 역사 미션 게임은 한국사 영역으로 광주학생 항일운동에 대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모둠별로 메타버스 역사 공간에서 미션을 수행하며 역사관을 형성하는 활동입니다. 시간 관계상 자세한 내용은 수업 지도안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여성인권운동사 메타버스 방탈출 게임이 교과 내용과의 실질적 연관성 측면에서 어떻게 연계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활동은 역사과, 사회과, 도덕과, 기술과, 정보과 성취 기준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프랑스 혁명기부터 20세기 초 여성인권 운동에 이르기까지 역사에서 소외되었던 여성들의 삶과 그들이 처했던 상황을 분석하고 오늘날 현재를 살아가는 역사인으로서 과거 인물과 교감하는 활동을 경험함으로써 역사적 감정이입 능력과 시민의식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18년에 부분 개정된 역사과 교육과정을 반영하여 학습자 스스로 역사 자료를 다루는 과정을 통해 역사적 판단력과 문제 해결 능력 등 실천적 역사인으로서의 자질을 배양할 수 있습니다. 본 활동은 학생들이 배움 영상을 통해 습득한 기본적인 역사 사실 이해 역량을 바탕으로 모둠별로 메타버스 공간에서 당시 여성인권 운동가의 관점에서 그들과 교감하는 활동을 통해서 역사 정보 활용 및 의사소통 능력을 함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모둠별 배부된 태블릿과 추가 자료를 활용해 역사 자료를 분석하고 해석하며 모둠별 의견을 조율하고 과거 인물과 소통하는 과정을 통해 정체성과 상호존중 역량도 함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학생들은 실제 교과서 내용 속 서프라제트에 대해 직접 게임을 하는 과정에서 서프라제트에 앞장섰던 에멀린 팽커스트와 에밀리 데이비슨의 입장과 삶을 공감함으로써 기존의 흑백 영상 속 잠들어 있던 역사를 현실감 있게 체험하고 살아있는 역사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들이 실제 문제를 시연하는 장면을 동영상으로 구성한 것인데요. 학생들은 자신이 속한 교실로부터 역사 여행을 시작하며 프랑스 혁명기부터 20세기 초에 이르는 여성 인권 운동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로써 역사 주체의 다양성과 폭넓은 시야를 가지며 인권의식을 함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학생인권운동사 메타버스 미션 게임입니다. 해당 활동은 이전 차시 세계사에서 학습한 내용을 토대로 한국사에 관련된 내용을 알아봅니다. 국민국가를 건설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학생인권 운동을 분석하고 최근 대두하고 있는 정보통신 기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메타버스에서 미션을 해결하는 것이 이 활동의 핵심입니다. 본 활동은 민중운동 그리고 광주학생 항일운동이라는 교과 내용 핵심 요소를 바탕으로 장재성 등과 같은 다양한 학생인권 운동과에 관련된 정보를 메타버스에 추가하여 학생 독립운동 기념관에서의 미션을 통해 역사에서의 주체는 바로 학생 본인이라는 점을 부각해 자연스럽게 역사의식을 내면화할 수 있도록 유도하였습니다. 실제 시연 장면에서는 학생들이 모둠원과 함께 모여다니며 미션을 해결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순히 학생 인권 운동에 대한 문제를 푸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모든 미션인 당시 상황 재현하기를 통해 모둠원끼리 당시의 학생들이 되었다고 생각해보며 모둠원과 메타버스 공간에서 역할극을 진행해 봄으로써 역사적 감정이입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학생들의 활동 모습은 어떨까요? 먼저 여성인권운동사 메타버스 방탈출 게임입니다. 먼저 배움 영상 퀴즈를 통해 내용을 확인하고 모둠별 효율적인 미션 수행을 위한 역할 분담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방탈출 문제 해결을 위한 토의를 이뤄가도록 합니다. 토의가 끝나면 메타버스 역사 방탈출 게임에 본격적으로 참여하도록 하고 미션 수행을 위한 전략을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모둠별 협동과 정보 활용을 극대화합니다. 모든 모둠이 미션을 마치면 가장 먼저 미션에 성공한 모둠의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느낀 점을 나눔으로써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역사적 감정이입 능력과 역사의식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생인권운동사 메타버스 미션 게임입니다. 먼저 배움 영상을 확인하고 교사가 조작법을 안내합니다. 그리고 게임 literacy 역량 함양을 위해 모둠별 전략을 수립하고 역할 분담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미션 해결을 위해 문제 해결의 순서를 모둠별로 재구성하여 토의를 통해 게임 전략을 검토합니다.
토의가 끝나면 교사의 스타트 벨과 함께 모든 모둠이 동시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합니다. 최종 미션까지 수행한 모둠은 활동 과정에서 찾은 비밀번호를 조합하여 교사가 교탁 위에 비치한 자물쇠의 번호를 풀어 모든 미션을 완료합니다. 모든 모둠이 미션을 마치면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느낀 점을 나눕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메타버스를 활용한 역사 게임 시크릿 코드가 교과 내용 자료로서 얼마나 중요할까요? 현행 교육과정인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중학교 수준에서 각 교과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을 포함한 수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후 시행될 2022 개정 교육과정의 시안의 총론에 따르면 각 교과에서 디지털 소양을 함양하기 위한 활동을 반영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할 때 시크릿 코드는 지식정보 처리 역량과 역사 정보 활용 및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역사적 상상력을 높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학생의 수용 가능도 측면입니다. 대상은 3학년 전교생 중 100명을 무작위로 선정해 조사했습니다. 설문 결과 쉽고 재밌었다라는 의견이 49%, 쉬운 편이었고 흥미로웠다라는 의견이 30%로 응답한 100명의 학생 중 79명이 긍정적인 방향의 응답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시크릿 코드는 학생들이 수용 가능한 gamification 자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게임 활용의 효과성 측면에서 양적 분석입니다. 해당 분석은 사전과 사후로 나누어 설문하였습니다. 결과를 분석해보면 사전 설문에 비해 시크릿 코드를 진행한 후 학생들 스스로 자신의 인권 및 역사의식의 성장을 대부분 체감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전 설문에서 보통 혹은 인권의식에 대해 잘 모르겠다고 답변한 62명의 학생은 시크릿 코드 진행 후에 모두 긍정적인 답변을 기록하였습니다. 즉, 시크릿 코드는 인권 및 역사의식 성장 측면에서 학생들에게 효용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질적 분석입니다. 결과를 분석해보면 학생들이 시크릿 코드가 목표로 삼았던 여성 및 학생 인권 운동가의 삶에 대한 공감, 그리고 게임의 구조를 통해 재밌게 역사 내용을 이해 등을 답변한 것으로 보아 시크릿 코드가 인권 및 역사의식 내면화 측면에서 유의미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시기적 적절성 측면에서 시크릿 코드가 표방하고 있는 가치인 인권과 평화교육 측면에서 11월 3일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성인권운동 측면에서 11월 3일은 최초의 여성인권주의자라고 불리는 올랭프 드 구주가 국민의회의 정당한 요구를 하다가 억울하게 사형을 선고받은 날짜입니다. 올랭프 드 구주의 외침과 구호, 그녀의 정신은 이후 20세기 여성인권운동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학생인권운동 측면에서 11월 3일은 일제강점기 3대 민족운동 중 하나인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시작된 날짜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시크릿 코드는 평소 학습 내용에 대한 복습으로 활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11월 계기교육 자료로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크릿 코드의 확산 및 일반화 가능성입니다. 시크릿 코드는 학교급별 역사적 사실을 폭넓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각 학교의 상황에 맞추어 변형 적용이 가능합니다. 시크릿 코드의 첫 번째 플랫폼 코스페이시스 에듀는 리믹스 기능을 통해 얼마든지 수정 변형이 가능합니다. 또한 용량도 무겁지 않기 때문에 노후화된 시설을 갖춘 학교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플랫폼인 제페토 역시 방 만들기와 친구 초대 기능을 활용하여 미션 수행을 반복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크릿 코드에 대한 발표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